니가 좋아.
밤에 친구랑 오랜만에 만나기로 했다고 나봐 가지 말고 나보라고.
이트 디 마이너스 십사.
아이, 아이 싫어. 아, 나와. 아, 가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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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아, 손도 못 대겠는데? 어, 나 여기 좀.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여기.
크크크크크크 뚜까비 인형 크크 알 인형은 취소.
그거 기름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스며들잖아. 보이지 여기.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야, 진짜 이 새끼야! 아, 만지지 마! 이 새끼 이거. 아이씨. 저 새끼 체다라 힘 존나 세. 이게 그 과호흡이 오면 삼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내쉬고, 아, 삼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참고 칠 초 동안 내쉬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삼칠칠. 자, 삼 초 한다. <laughs> 죄송합니다. 널 부러지는 게 표준어가 아닐지언정 약간 약간 널 부러져. 널 부러지는 거는 널 부러져. 약간 이런 게 널 부러지다야. 무슨 느낌인지 알지? 어. 그리고 약간 널 부러지는 거. 널 부, 부. 널 부러지는 거는 방, 날 부러져 이거고, 널 부러지는 거는 약간 조금 더 약간 약간 조금 더 소심한 널, 아이 널 부러져. 약간 이런 느낌. 무슨 말인지 알지? 한국인들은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어, 아까 널 부러지는 건, 널 부러지는 거는 아이 널 부러져 이거고, 널 부러지는 거는 날 부러져. 약간 아, 아, 뭐야? 뿌링클이야? 나 뿌링클 되게 좋아하거든. 고마워. 응. 이거야? 닭다리 어딨어? 나 닭, 마지막, 이거, 이거야? 헉, 이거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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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크로스 올리세요, 크로스.
아, 아, 아.
크로스 올리라고요?
제가 봤을 땐 크로스 올리는 거밖에 답 없어 보이시는데, 아, 제가 너무 초면에 신뢰가 많았습니다. 죄송해요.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이트 정재영 우승 트로피
그럼 일단 사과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laughs> 크로,
어.
다섯 개의 준우승 두 개의
크로스밖에 답이 없네.
아이고, 혹시
피파대회.
야, 뭐야, 뭐야, 뭐야!
카포 할게요. 죄송해요.
와, 사포로.
이런 게 바로 공격 작업이죠.
와, 야, 프로면 얼마나 잘하는 거야.
혹시
우리 옛날 너가 더 비싼 거 아니야 지금? 어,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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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머 어머.
그냥 때려 몰라 씨.
아!
아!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선배님 코너킥.
어, 좀 앞에 막.
선배님 이거 넣으면 이겨요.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선배님.
상대 공격을 차단한 주심이 휘슬을 길게 세 번 불었습니다.
자, 기다려봐. 범 내려온다. 랄랄랄랄라 랄랄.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까 다 입 가리고 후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어, 아 뜨거. 아, 아, 본의 아니게 플레이를 했네요. 블라디 플레 승격전이라고? 무조건 이겨야 돼.
명죄라.
<clears throat> 블, 블라디 플레 승격전이다.
참 재미있는 단어야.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 확인. <laughs> 국룰이지. 무조건이야 이거. 목숨 걸고 이겨야 돼. 아!
최근 이십 판 그래프 보면 거의 여의도 큰손 수준의 수익률이던데 키키키윽.
아! 아! 그만! 어, 어, 아! 아!
롤이나 배그할 때 목 너무 아프면 목시킬 겸 에프엠 한판?
그만! 아!
아.
아!
아닙니다. 주워 담겠습니다.
아! 아! 자, 수납. 어? 어?
오킹 심지어 밖에서 먹을 때는 고기 구워주시는 아주머니랑 짱친 맺어서 보는 트수가 창피함.
어? 어? 이렇게 하면 네 개 넣고도 말할 수 있지롱. <laughs> 아, 너무 편하다. <laughs> 아, 나 오늘 누워있을래.
형 뱃살 때문에 누워있어도 팬티밴드가 돌돌 말리네?
뭐?
몰라. 태식아, 태식아 이럴 때 아니야 임마.
기억?
야, 너 월급 들어왔어. 야, 태식아, 빨리 와봐. 빨리 치워봐. 야, 이거. 야, 이거 안 돼. 아.
근데 얼굴이 변한 거야? 살이 찐 거야?
저요? 아, 살이 좀 쪘습니다, 사장님.
그러니까 내가 못 알아봤지.
그 정도는 안 쪘는데.
내가 전혀 못 알아봤다니까.
진짜. 진짜야. 거짓말이 아니야.
일단 반응 모르겠다 지금.
소갈비 너무
내게 더 찍어갈게.
형 울 시간에 더 먹자.
진짜 너무 맛있어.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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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고마워.
사장님 생갈비 소진되면 여기 소 있어요, 잡아가세요.
야, 아, 나 가르쳐 줬는데 그걸 그렇게 먹어? 마지막은
오! 오! 와, 멋있게 나왔다. 멋있게
형, 형, 저 못 봤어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이렇게 먹는 거야.
야, 간지난다.
진짜 멋있다. 역시. 아, 진짜 역시. 그는 킹인가? 킹이 그인가?
네. 조용히 해, 나 갈 거야 이제. 아!
진짜 수고했어 형.
아! 아!
오늘 좋은 밤 되세요.
야! 바타야! 바타야! 아!
이제 자 크크크크 고생했어 크크.
아, 두기님 감사합니다.
지금 돈 들어오는 것 짭짤해서 방송 못 보는 중.
아, 나 어떡해! 나 어떡하냐고! 아, 홍대리! 홍대리, 나 어떡해! 아, 씨발, 나 지금 실버 간다고! 실버 간다고! 아이.